안녕하세요. 최동욱 변호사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전국의 지역수입조합을 상대로 한 다양한 승소 사례 그리고 강제 집행을 통한 실제 회수 사례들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사건은 용당 더숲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용당더숲 지역주택조합은 전라남도 순천시 용당동 일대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용당더숲 지역주택조합은 조합업 모집 과정에서 사진과 같이 사업 진행이 불가능한 경우 기납입한 금액 전액을 반환한다. 그리고 추가 분담금이 없다는 내용의 확약서를 발행 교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지역주택조합의 재산은 총유물에 해당하므로 환불 보장 또는 확정 분담금을 약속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조합 총회 결의 를 반드시 받아야만 합니다. 따라서 만약 조합총회를 거치지 아니하고 환불보장을 약속하는 안심보장증서 또는 확약서를 발행하였다면 해당 안심보장증서는 무효이고 그와 함께 체결된 조합가입계약 또한 무효입니다. 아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법원의 판결 내용입니다. 아 우리나라 법원은 조합총회 결의 없이 발행된 안심보장증서는 무효에 불과하다고 일관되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전국에 수백 개 지역적 조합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위와 같은 논리로 수천 건의 승소 판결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변호사들 또한 제가 개발해낸 위 논리로 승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저는 최근 조합원으로부터 사건을 위임받아서 용당, 더숲, 지역재조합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연히 위 민사소송은 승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재조합 사건의 경우 소송 시작과 동시에 조합 재산에 관하여 강제 집행을 실시하여야만 피해 금액을 실시하여 실제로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에 저는 의뢰인들의 피해 금액 실제 회수를 위해서 용당 더숲 지역투조합의 자금을 관리하고 있는 우리 자산신탁 주식회사에 대해서도 채권 가압류 신청을 하여 법원 결정까지 받아냈습니다. 따라서 특별한 하정이 없느나 의뢰인들은 추후 1심 판결이 선고되면 피해 금액 중 일부를 실제로 회수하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만약 확약서, 안심보장증서를 교부받으신 다른 피해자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면 즉각 민사소송을 제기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드릴 부분은 강제집행 및 성공보수 부분입니다. 지역주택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승소 이후 강제집행을 해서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판결로 승소하는 것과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고 승소 판결이 선고된 이후 지역주택조합 측에서 무릎 꿇고 돈을 그대로 갖다 주는 일도 거의 없습니다. 저 최동욱 변호사는 승소 판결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강제집행까지 함께 책임지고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의뢰인이 실제로 피해 금액을 회수하였을 때에만 성공보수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대다수 변호사들은 강제 집행을 도회시해서 민사소송으로 승소하였다고 광고만 할뿐 실제 피해금을 회수하는 일이 굉장히 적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주택조합권으로 승소만 광고하는 다른 로펌의 경우 성공보수를 지급하지 않으면 의뢰인들을 상대로 민사소송까지 불사해가면서 성공보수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의뢰인 입장에서는 판결로 승소하였을 뿐단한 푼도 회수되지 못한 상황에서 착수금뿐만 아니라 성공보수까지 이중으로 지급해야 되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와 위임계약을 체결하실 때에는 성공보수 지급 조건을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지역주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강제집행을 통해서 피해금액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강제집행을 실시하여 실제로 오늘 회수한 많은 사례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 택조합 탈퇴 및 분당금 반환을 원하시면 저희 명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 정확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차원 최동욱 변호사였습니다.